이러다 미쳐.
Open up my window.
자, 여러분, 카스 맥주입니다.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제가 산 카스입니다.
큰 밥.
아,
한 개 주고 묵묵하다.
어, 큰 밥은 신랑 하고 작은
확실히 타지 않고, 아, 진짜 좋은 방법입니다. 와, 달라붙는다. 설탕이 달라붙네. 와, 그래서 뜨겁네. 지글지글 구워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맛있어.
그치?
이것도 맛있어.
응.
이거
아, 너 장모가 생겼지? 안 마실 수가 있나?
아니, 다른 집에 가면 고기 좀 하면 맛없어.
자, 우리 장모님이 해주신 파절이와 고기, 자, 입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따봉, 쌍따봉.
따봉! <laughs>
김치도 맛있네. 응. 김치 이거 보여야 돼.
고기 안 타고 딱 좋네.
왜 안 되는데?
자, 2년 묵은 묵은지 김치와 같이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입 드세요. <laughs>
아니, 삼겹살 구우면 왜 안 되는 건지.
삼겹살 기름이 많잖아.
아, 기름 때문에 그렇구나.
기름 때문에 그렇지.
그리고
바베큐는 원래 목살이에요.
그 밑에 있는 것들 다 올리지? 하면 안 된다.
올렸어. 잘 익었다, 이거.
밑에 거만.
삼겹살은 안 먹어.
오징어도 있어?
아니, 안 넣었어?
오징어가 있어?
알고 있잖아. 말을 보고.
누웠잖아. 안 챙겼나?
아까 마트에서 안 챙겼어?
다 챙겼는데?
예쁜데?
그거 없던데?
몰라.
빠진 거 아니야?
여러분, 조개를 구우려고 했는데 조개가 집게를 물어버렸어요. <laughs> 매콤한 소세지. 매콤해요.
니도 해라.
여기 있어.
짠.
짠.
이게 뭐고 이거? 잔 하나 더 갖고 와.
야요. <laughs>
아니, 이걸로 해, 이걸로.
맥주인데.
이렇게 그래 다 잘 나온다 이렇게.
I need your love, I need no hesitation. You're so sexy.
잘라줄게.
오이가 한가득. <laughs>
우. 어이. 여기 하나 더 서비스. <laughs>
내일은 김치를 좀 하나 씻어야 되겠다.
어?
물에 담가갖고 쌈 싸먹자.
그럼 되겠다. 그럼 되겠다.
응, 이렇게만
두 개를
삼겹살도 야 기름 안 끓여주고 야 딱 좋네.
아, 여러분들, 이 비주얼이 정말 독특합니다. 소주에 오이가 담겨져 있습니다. <laughs> 오이를 숙성을 제대로 시키는가 봐요. 한번 이 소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이주입니다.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먹어, 그거. 빨리 먹으면 취한다. 취한다.
찌기제. 찌기제.
아주 그냥 죽여줘요. <laughs>
아주 그냥 죽여줘.
<laughs> 내 그거다. 장모가 즐겨 마시는 술이다.
진로 소주 두 컵이가 춤을 춥니다. <laughs>
맛 괜찮아? 오!
여러분들 꾸러기 수비대 기억나세요? 여기 위에 조개를 이렇게 얹었는데요. 꾸러기 수비대 또기 생각나죠? 나와라 알바트로스! <laughs>
생명의 비.
쪼개.
이 정도면 되겠어?
불 꺼라 안에. 그래 좀 더 시원해지.
안에 불?
어. 더 운치가 있고.
아하이. <laughs>
들어가.
시원하게.
샀다.
시원해 좋지.
뭔데 맥주가 또.
지 먹는 거지.
이거 불 끄라고.
불 꺼. 그 방에 아무도 없는데. 그래.
이거만
됐다. 그거만.
조금만 이거
아니, 그렇게 찬바람 좀.
이 정도. 그리고 몇 개?
아, 이게 한 사람 한 개씩인가 보네.
아니다.
네?
1,000원이라서 그냥 샀다. 오늘, 아침에 잘랐다고.
1,000원이라서. 1,000원이 되게 싸네. <laughs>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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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원.
여러분, 1,000원짜리 수박입니다.
1,000원.
<laughs> 예, 조각 수박입니다.
조각수가 요즘에 이렇게
굉장히 쌉니다. 1,000원짜리가 있을까요? <laughs> 과연 1,000원짜리의 수박이 맛이 있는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잘라야 되겠네.
자르지 말고 숟가락 퍼먹어.
아, 숟가락으로.
그래.
응, 너무 재밌다.
야, 이런 데 와서는 어디 자르고 지랄하고 있어. 여기 숟가락, 니 숟가락 어디 갔노?
네. <laughs> 아.
니 숟가락으로 퍼먹어.
자, 1,000원짜리 수박.
자르고 자시고 어디?
자르고 자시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봐서는 자르고 자시고도 없습니다. 이래. 보자, 난 1,000원짜리 수박.
엄마 이거 닦고.
맛있어요.
엄마 이거 닦고.
좀 따끔.
아니 밥.
아우, 이 수박 맛있다, 야.
아, 1,000원짜리인데 진짜 맛있네요, <laughs> 여러분.
어디서 1,000원짜리 수박 오.
됐다.
1,000원짜리가 어디 있을까요?
맥주를 마시기가 소주를 따리기가 빨리 말해라.
소주 먹지 뭐.
그래, 소주 먹어라.
소주 먹어라.
오늘 먹어도 된다.
이거 남아있는데 어쩌래?
그나나.
달려보자 한잔해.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나 이거 먹고 끝.
오.
아,
아유, 좋다, 야. 시원하네.
수박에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몇 점 줄까요? 1000점이요!
그게 오이를 빼고 수박을 하나 넣어봐라. 이 수박. 어. 실험 정신이야, 뭐든지.
해, 넣어줄까?
한번 먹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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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이거 유튜브 찍는데 지금 이상하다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더 추억이.
왜? 내가 이상하다 생각하나?
아니, 새로운 사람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예.
재밌구만. 아, 난 처음에는 얘를, 아, 그럴 수도 있. 근데 광고 때 갔을 때도 내 재밌다 안 하더라. 내 따라간다 안 하더라.
근데 이거 한번 맛보면 진짜 재밌어요, 이게.
재밌, 니 하는 게 재밌다.
예.
이서방.
예.
아니, 자네 하는 게 재밌다고.
아, 재밌어요.
그래. 수박을 안에 던져봐라.
이만큼 넣어줄게.
이제 수박 소주가.
일자로.
<laughs>
어.
됐나?
내 얼굴 치면 안 된다.
목소리만 하나 들어가면 돼.
여러분들, 자, 이게 오이소주죠. 완전히 1타 2피예요. 1타 2피 <laughs> 아세요?
안기에 들어있는 건 한 개 더.
예. 안주도 먹을 수 있고, 술도 먹을 수 있는 일석이조, 1타 2피. <laughs>
일타 이게 좋지.
아, 쓰다. <laughs>
당연히 쓰지. 먹지 마.
아, 맛있네요.
오늘 묻는다.
맛있네. 숙성돼갖고.
진짜 맛있다, 엄마. 요새 그렇게 먹는다.
응, 뿌리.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숙성돼서 맛있네.
수성은 됐다, 이거.
야, 이 술은 달다.
아, 오이 소주.
내가 수박 하나 줄게.
됐다.
아.
대박, 대박.
완전. 그렇다. 아우, 빨간 이쁘다.
자, 이번에는 수박 소주입니다. <laughs> 1,000원짜리입니다. <laughs>
장모가 술 애견가라, 애주가라 캐네, 애주가.
엄마 이거 다 먹었다. 어? 엄마 이거 다 먹었어.
아, 그러면.
아.
우리 장모님은 애주가.
자,
자, 장모랑 건배.
건배. <laughs> 자, 수박 소주입니다.
내 얼굴 모자이크 해야 된다.
네.
어, 야, 수박도 괜찮냐? 좀 달고야 괜찮네.
달디 달다.
응.
<laughs>
그래가지고 앉아라. <laughs> 안에 넣고 앉아고. 야, 그거 괜찮네.
음. 음. 엄마, 내일 수박 핫해로
아,
응, 수박하자.
죽을 아까 그 반자르다 있는 거.
야, 괜찮다, 야.
녹는다, 녹어.
응. 응?
엄마, 수박 핫해로 먹어볼까, 내일?
사이다 갖고 가서 사면 되지.
그 다음에 과일 그 있잖아, 뭐. 그, 후르츠 칼테일을 하나 넣고 그러면 된다던데.
아니, 그래, 하는데 그래.
그렇게 넣으면 시원하고 좋다 하대.
그러니까 내일 어쨌든 간에 먹자.
그렇게 먹으면 되잖아. 야, 후식이구나.
아, 배불러. 배불러. 야, 이제 밥 이제 먹지 마.
나 안 넘어가니까.
아유, 이제 먹지 마.
저 벌레가 봐봐, 저거. 불이 있으니까 저거 저거.
아, 됐다.
조금 있겠지, 아무래도.
괜찮다.
조금 있어.
그래갖고, 진짜 벌레 많으면 고기 먹다 그래 도망갑니다, 좀. <laughs>
안에 들어가서 먹는다.
또
벌레 가요. 없는 되지, 벌레. 자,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너무 좋죠? 침대도 있고 저기 위쪽에 보면 에어컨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TV와 선풍기가 있네요. 자, 이쪽에는 밥솥도 있고 냉장고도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